여러분, 김치찌개 해몰락 하는데 김치 국물이 없다고예? 김치가 좀에 덜 익었다고예? 걱정 마이소, 요리하면 됩니다. 먼저 대파 반동가리 대략 40g을 준비해가 어슷어슷 썰어가 준비해주시고, 두부는 찌지나 볶거나 끼리나 무조건 단단한 거 반모를 250g을 준비해가 기호에 맞게 썰어줍니다. 인자 김치를 양심적으로 이파리가 살아있는 너무 새거는 준비하지 말고 적당히 익었거나 폭 익었는데 김치 국물이 없는 김치를 대략 4분의 1포기 550에서 600g을 준비해주시고, 도마에서 썰어비면 도마 씻기가 귀찮으니까 그냥 가위로 갖다가 먹기 좋은 크기로 쓱쓱 잘라주이소. 그러고 찌개용으로 또 도마에 한입 크기로 썰어가 나오는 앞다리살 250g을 준비합니다. 이제 코팅된 웍을 준비해가 고춧가루 1스푼 7g, 멸치액젓 1스푼 8g, 눈 마주치면 안 시럽은 새우젓 건더기만 반스푼 10g, 절대 쳐다보지 마이소. 눈깔이 수백 개가 낼로 쳐다보고 있습니다. 시판 재래된장 3분의 2스푼 20g, 여섯 선택사항 참기름 2스푼 또는 식용유 2스푼 또는 참기름 식용유를 1대1로 총 2스푼 10g을 넣고 불을 약불로 올리가 짜글거리기 시작하면 대략 1분 30초 정도를 볶아줍니다. 아야, 참기름 가열하면 발암물질 나온디. 아따마, 인자 입 아파가 설명하기도 귀찮으니까 패스. 그리고 돼지고기를 던져놓고 중불에 2분 정도를 들들들들 볶아주신 다음에 김치를 들이부어가 강불에 2, 3분을 더 볶아주이소. 이렇게 해가 볶다 보면 지금 여기서 밥 반찬으로 해가 묵비까 라는 유혹이 생길 수 있는 비주얼이지만 지성이는 이 정도 유혹도 참을 수 있으니까 중도 포기 말고 마저 볶아주시다가 맹물을 4컵 대략 800cc를 부어줍니다. 그러고 두부를 마지막에 넣어야 찌개가 덜 싱겁고 두부가 안 부서진다는 분도 계신데 저는 처음부터 넣어줍니다. 그래야 두부에도 간이 배기고 두부 수분이 처음부터 빠져나와니까 나중에 추가 간을 잡아주는 것도 편하더라고요. 단단한 두부를 쓰면 웬만하면 두부도 잘 안 부서집니다. 물론 접대 차원에서 만들 때는 마지막에 오하열을 맞춰가 이쁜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게 좋겠지. 인자 강불 유지하고 4, 5분을 지글지글 끓이다 바로 먹는 게 아니라 아까 썰어놨던 대파를 던져놓고 고춧가루 한두 꼬집을 솔솔솔 뿌린 다음에 1, 2분 정도를 더 끓여줍니다. 그따마 금마 그거 향도 그렇고 모양도 그렇고 진짜 잘 됐습니다. 이제 맛을 살짝 보시면 바로바로 이런 반응이 나올 겁니다. 김치국물 없어도 맛있는 김치찌개 한번 맛깔나게 끓여보이소. 진짜로 맛있습니다.